여보세요?
네.
네, 누가 전, 전화하셨던데?
네, 그 정함철 단장 맞죠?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제가 블로그에서 전화하라고 댓글을 남기셨길래.
아, 누구신가요?
노인.
아, 노인님이세요? 아, 아, 그, 그러면 진작에 저한테 한번 전화를 한번 주시지 그러셨어요.
네. 네.
어, 근데 글 쓰신 내용에, 그래서 당연히 저의 이의가 있죠.
네.
그걸, 근데 이제 노인님이 글 쓰신 걸 보니까 악의적으로 쓸 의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한 번쯤은 이제 그 당사자한테 이제 확인을 하고, 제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실관계가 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한 번쯤 그렇게 하는 게 그, 그 기본적인 자세 아닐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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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미정계기나 그 일베 정계 같은 데서 그걸 올리셨더라고요.
네?
미, 디씨 미정계기랑 일베 정계에도 그걸 올리셨더라고요.
네네. 네, 거기도 글 올렸죠.
네.
네.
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저, 저희 집으로 찾아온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네, 뭐라고요?
확실하진 않은데 누가 단장님이 저희 집으로 찾아온다는 소문을 들어가지고
네. 집으로?
그래서 제가 일단 전화로, 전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걸, 그걸 제가,
일단.
아, 그럼 제가 무슨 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제가 어떻게 알고. <laughs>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래서 일단 얘기하시는 게, 일단 뭐 부정선거 관련 내용이잖아요.
네. 네.
네. 저는 이미 그, 그동안 뭐, 뭐 엄청 많은 차례 내가 얘- 언급을 했지만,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렇게 거기서 얘기했지만, 그 이전부터 솔- 솔직히 이제 투개표 현장에서 지난 이십 년 가까이 실질적으로 감시해온 사람이에요.
조갑제 티비, 미디어워치, 펜앤마이크 이런 데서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현장 전문가라면 제가, 그거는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그동안 부정선거 외쳤던 사람들은 완전히 기초 상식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기초 사실관계.
네.
오죽하면 이제 어젠가 누가 그거 올렸더라고. 이천이 년도에 자동, 그 자동 분류기, 그때는 전자개표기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원래.
네.
전자개표기가 이천이 년도 처음 도입할 때 방송 나왔던 거 그걸 저한테 올리면서 해명해 바라는데, 그 자는, 그 자는 제가 분명히 단언하건대 그 사람은 분명히 그 어디야, 그 좌파 진영에 있는 사람이에요.
네. 네.
그 시민의 눈에 있는 사람.
네.
그 사람들 알아요. 역사를 알아요.
네.
이거 자동분리 변천사를. 네? 처음에는 전자개표로 들어온 게 맞습니다. 그건 제가 저도 부인 안 해요.
네.
그게 도입됐을 때 난리가 났었어요. 현장에서, 개표 현장에서.
네. 네.
왜냐면 실제 오류가 발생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우리도 당연히 감시, 당연히 참관 입장에서는 이게 저 전자, 전자개표기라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나?
네.
조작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어, 많은 의심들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여야 참관인 모두가.
네.
그러다가 우리가 그, 그때 당시에 이천이 년도, 이천사 년도 뭐 그때 당시 선거할 때 본 실제 현장에서 나도 원주에서 그 참관을 했었으니까 할 때 보니까 이거 이상하거든요.
네. 네.
분명히 일 번으로 가야 될 게 이 번으로 가는 게 눈에 보여.
네.
그렇게가 스톱해가 확인한 거 진짜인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현장에 있던 선관위원장 오시라고 빨리 와가지고 현장 확인해라. 그리고 와가지고 다시 넘어 또 오류가 발생하는 거예요.
네.
두 번, 세 번까지 오류 발생하 그 해당 장비를 이제 사용 저, 중지, 사용 금지라고 이제 그 선관위원장에 딱지를 딱 붙여버려요.
네.
그러면 여섯, 일곱 대에서 그렇게 세 대가 그때 운- 작동이 안 됐습니다.
네.
못했어요.
네.
왜냐면 신뢰할 수가 없으니까. 네? 오류가 잡 그래가 이게 우리 원주만 발생한 거 전국적으로 발생했거든요.
네.
그렇게 해가 결국 그게 개표 시간이 엄청나게 지연됐거든요.
네.
결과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선관위도 난리가 났죠. 해당 그 업체, 그 업체에 대해서 어떻게 믿습니까? 분류 정확성은 이렇게 떨어지는데.
네.
그래가 그 업체를 시키면 계약을 파기한 거예요.
네. 네.
그게 관우정보기술이에요. 유재화. 네?
네.
그 인간이 최근에 나와가 뭐, 뭐 그중 한 십 년 전부터 나가지고 지금은 양심 고백한다고, 어? 그 뭐 프로그램 조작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했던 놈인데, 그 친구 말이 정말 그게 팩트라면 그 놈은 진짜 무기징역을 때려야 될 놈입니다.
네.
그 놈 자체가. 그리고 그 놈한테 그런 지령을 한 사람까지. 네?
네.
그런데 이 친구가 지금도 버젓하게 걸어다니고 있잖아. 네? 우리가 그게 좀 철저하게 녹아 쏟고 있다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처음에 전자개표라는 언급을 쓰다가 나중에 이런 문제가 계속 발견되니까, 야, 그거는 단순하게 우리 피로도, 그 이게 개표 사무원이나 참관인들 피로도를 좀 줄여주기 위해서 단순 분류 기능만 하게끔 하자. 그리고 실제 득표는 수기로, 그러니까 그 심사집계부에서 개수기까지 성능을 개량해가지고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그렇게 득표를 가지고 수작업으로 득표를 합산을 하자. 이렇게 합의가 돼가지고 지금 그 시스템을 가고 있다고요. 백 퍼센트 수개표 시스템이에요.
네.
그런데 그런 역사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선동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좌파진영, 시민의 눈에 걔네들은 그거 안다니까, 이 모든 과정들을. 네? 알기 때문에 걔네들 지금 다시는 그런 얘기 안 해. 그 친구들이 이천십칠 년도에 완전히 탈출을 했어요. 그 전까지 그놈들 부정선거에 빠져있다가. 네? 근데 그놈들이 우리 자유애국주의다 이거 심은 거야. 퍼뜨린 거야. 그러면 최소한 우리가 그런 의혹이 들면은 상식적 생각해보자. 선관위 공무원들 중에서 당신들 가족이나 당신들 이웃이나 주변의 사람들 없어요? 네? 한 명도 없어요, 정말? 뭐, 뭐 선관위 직원들은 전부 다 뭐 외국에서 온 사람들입니까? 어떻게 그 몰상식하는 얘기들을 해요. 우리 가까운 우리 주변 이웃 있는 사람들을 완전히 중범죄자로 그렇게 인식하면은, 네? 그러니까 무슨 문제를 해법을 찾겠다고. 그러니까 선관위가 전부 다 옳은 건 아닙니다. 잘못한 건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번에 그 뭐 파주 연동면 문제 있잖아요.
네.
네? 연동면 유령표 문제. 이거는 선관위가 애초에 그런 거 논란 자체를 잠재울 수 있었어. 왜? 사, 사전, 사전 투표인을 그 개수하는 집계 방식이 바뀌었거든요. 그 전에, 직전에 있었던 지방선거하고 바뀌었단 말이에요. 총선하고.
네.
그러면 그게 어떤 취지로 바뀌었는지를 적극적으로 설명, 처음부터 설명을 했더라면은 유령표 논란 자체가 있을 이유가 없던 내용인데, 선관위도 이 자식들을 알고 보니까 나도 그 일반 밑에 있는 이게 지방에 있는 선관 직원들 그것도 모르고 있네. 오히려. 네? 중앙선관위 핵심 간부들만 알 정도로.
그러니 걔네들 그러니까 오히려 이 논란을 부추긴 꼴이 돼버린 거예요. 애초에 유령표 논란이 나왔을 때 선관위가 아 이거는 여러분들 오해하셔서 그렇다.
네.
집계 방식을 지난번 지방선거 때 이런 문제가 있어서 집계 방식을 바꿨다.
네.
네. 그렇게 이제 얘기하면 됐었는데, 네?
네.
네. 근데 전혀 이제 그때 당시에도 선관위가 적극적인 해명하지 않고 어설프게 아, 저 뭐 잘 모르겠네 이렇게 해버리니까 마치 의혹을 제기한 사람들 측에서는 야, 이 선관위도 이거 모르고 제대로 해명 못하더라 이래 돼버린 거야.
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 그 외 나머지 전부 다예요, 전부 다. 내가 이번에 걔네 황교안 그 캠프에 갔더니만 그 스물여섯 개의 그 뭐 그 포스트 해놨던데 그거 제가 백 퍼센트 다 설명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말 같지도 않은 내용들이고. 네?
네.
그럼 최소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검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자유애국 국민이라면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나요?
네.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부분과 최대한 검증을 다 하고 더 이상 우리가 할 수 없는 거, 정말 수사기관이 해야만 할 수 있는 부분, 그까지 갔을 때는 우리는 책임 있는 의혹 제기가 되는 거예요, 그때는.
네. 네.
근데 지금 의혹 제기하는 거는 아니, 아니 초등생도 솔직히 솔직히 내 진짜 쪽팔리고 창피할 정도로, 네? 조금만 이성만 있으면 우리가 충분히 검증할 수 있는 건데 검증도 안 해. 그러면서 확증편향을 얘기하면 이 새끼 다 피해가요. 네?
네.
확증편향이야 말 자체가 뭡니까? 이거는 사기꾼들, 네? 전문직 거짓 선동가들 그들이, 그들의 무기예요. 온갖 거짓 선동해놓고서 그 우리가 야, 이 진실 규명하자, 검증하자 하면 야, 뭐 확증편향 지금 믿고 싶은 놈 믿으면 되는 거지 뭘 그걸 일일이 따져봐. 그게 그놈들의 논리예요. 우리가 그대 고스란히 우리가 당하고 있다고 지금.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네? 그 외에도 좀 노인님이 글 쓰신 그 내용들 제가 전부 다 반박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제 연락처, 제 실명 다 공개돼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최소한 노인님 같이 남들이 이성이 있고 또 저 지성이 있는 분들이 그렇게 글을 쓰실 거면은 최소한 나한테 확인할 수 있는 분 전에서 확인하는 게 기본적 도리 아닌가요? 네?
네.
나 그래서 솔직히 노인은 좀 실망을 했습니다. 누군지는 솔직히 모르지만, 네?
네.
어떻게 그 영향력 있는 글을 쓰시는 분이, 네?
네.
글을 쓰시는 분이 그렇게 저에 대해서 한 번도 확인도 안 하시고 그렇게 무심한 글을 쓰셨는지.
네.
그래서 제가 그 댓글 쓴 지가 언젠데, 제가 한, 한, 한두 달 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제서 연락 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일이 많이 밀려 있어 갖고 이제 연락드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시면 정말 제가 지금 얘기한 거에 대해서도 정말 뭐 그 궁금하고 해명이 안 되는 게 있으면은 조목조목 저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조목조목 다 답변해 드릴게.
네. 이제 다 이해됐습니다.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네? 지금 그만큼 이게 심각하다고요. 우리 자유애국주의 온통 거짓말이 거짓이 지금 유포돼가지고 황교안, 내가 이번 황교안만큼 용서할 수 없는 이유가 딴 거 아닙니다. 황교안 그 사람 한, 한 사람이 문제가 아니에요. 자기는 나중에 모든 진실 다 드러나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말 한마디 하고 잠시 잠수 타면 그만이야. 하지만 그 사람을 정말 정말 진실로 믿고 지지하는 유권자들은 지금 어떤 심정인 줄 아십니까?
내 주변의 이웃들은요, 내 우리 동지들 정말 선량한 동지가 완전 정신병자가 돼 있어요 지금.
네.
네? 그런 거짓 선동하던 그, 그 인간들 때문에 그 변호사나 그런 쓰레기들도 마찬가지고 박주현 변호사, 네?
네.
그 자식들이 지금 변호사면 변호사지 지네들이 그 투개표 현장 한 번이라도 나와봤었냐고. 재검표 현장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재검표가 무슨 의미가 있어? 재검표가 개표 현장에서 그걸 발견하고 문제를 잡았어야지. 그래서 개표 현장에서 확정이 되고 당락이 결정되는데 재검표에서 당락이 바뀌는 거 좀 숫자가 바뀐대 가지고 이번에 뭐 인천 연수구에 그랬잖아요. 뭐 삼백 몇 표가 뭐 바뀌었다고 미친 소리들. 그게 뭐 바뀐 뭐가 바뀝니까? 그 바뀐 숫자를 가지고 좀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들어가 보세요. 숫자가 바뀌었는가? 안 바뀐다고요, 그게.
네.
재검표는 그냥 그, 그 당사자가 부정선거 주장을 하니까 그냥 그 걔네들의 그 하소연 한타 한번 들어보는 시스템밖에 안 되지. 그거 자체가 절대 선거에 당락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왜?
네.
일 년 동안 재검표가 보고하는 거 누가 그게 손을 댔을지, 오염 탔을지 누가 그 장담합니까? 누가? 네? 나는 그 법, 법원 노조라든가 그 놈들이 민노총 졸기를 하고 있는데 법원 노조부터 그 놈들은 나 신뢰 안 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화살표 투표지가 나왔는데 앞으로 또 재검표 해봐. 이제는 하트 투표지, 왕자 투표지 또 나와 이제. 왜?
네.
얼마든지 사람이 손을 거치기 때문에 왜 그런 짓을 못합니까? 그 놈들이.
창틀연구소에서 얘기한 그거.
네?
네. 창틀연구소 거기서 얘기한 거.
네네.
가로세로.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거기에 놀아나 버리면은 진짜 저, 저 종북 세력들, 저 거짓에 숙여 맞서 싸워야 되는데 우리가 이런 미친 소리를 하면 뭐 일반 국민들 우리 말에 귀를 기울일 것 같습니까? 네? 저 정신 또라이들, 네? 우리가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문재인 정권에서 올바, 올, 올바른 문제 제기를 하더라도 국민들 우리 귀를 안 들어요. 저 또 저 병신들이라고. 네? 이러면 이게 바로 보수 괴멸 아닙니까? 지금? 그렇잖아요.
네.
그럼 최소한 지성이 있고 책임 있는 분들이면은 정말 책임질 수 있는 말들을 해야지. 어떻게 아직까지 무, 막 무책임한 의혹 제기하냐고. 네? 그, 그들이 말하는 부정선거 얘기가 나온 지가 언젠데 지금.
네.
어, 일 년이 뭐가, 일 년이 뭐야. 이천십칠 년 보궐 대선부터니까 지금 사 년째인데. 네?
네.
이제는 정말 나는 딴 거 아닙니다. 진짜 그들이 말하는 투개표 부정선거, 정말 선거 과정에서 투표를 바꾸시겠다면 내가 지금 당장 목숨 걸고 청와대 가가지고 진짜 그냥, 그냥 뻔 불을 지르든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다 할 겁니다. 이건 나라가 개판이니까 그래 되면은.
네.
네? 그런데 지금 그렇게 한 사람 누가 있냐고 지금. 네?
네.
지금 정말 그들이 말하는 부정선거가 지금 보통 문제냐고 그게. 그게 하나라도 진실이 있다면은 나라가 뒤집어질 일이지. 네?
네.
그런 중천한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렇게 무책임하게 의혹을 제기하냐고요, 제 말은. 어?
네.
책임 있게 제기해야지.
네.
지금은 계속 또 통하기 곤란한데 그 이후에라도 좀 어쨌든 이 부분이라도 정정을 하시든지 아니면 그 위에 또 있으면은 언제나 공개적으로 좀 만나도 좋고, 네?
네. 네. 네.
다 물어보세요, 다. 제가 다 답변을, 그리고 내가 하는 답변에 대해서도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그때 문제 제기하는 게 괜찮지. 그거 인정해요, 그러면.
네.
네? 네, 일단 뭐, 알겠습니다. 제가 너무 좀 원성 좀 높았네요.
예.
네.
어쨌든 뭐 전화 주신 거 감사하고, 예?
네.
혹시나 그런 것에 또 그 글 쓰신 거는 좀 정정 좀 부탁드리고, 뭐 정정은 안 하더라도 이제 새로운 글을 쓰셔도 되는데 한번 좀, 좀 힘을 좀 모아 주십시오.
네. 네.
이거, 이거 바로잡지 못하면 진짜 우리가 저놈들 못 싸워 이깁니다.
네.
저놈들 거짓의 수괴, 수괴.
네. 네.
그런 놈들이 맞서가지고 우리가 어설픈 거짓으로 우리가 상대하게 되면 백전백패예요.
네.
예? 예. 어쨌든 뭐 저 젊으신 분이겠네요?
네.
저보, 저보다 젊나요? <laughs> 아, 스물두 살?
스물두 살이요. 네.
아이고, <laughs> 학생이구나.
네.
아, 그래요. 어쨌든 이제 뭐, 요즘 뭐, 뭐, 뭐 글을 잘 쓰시고 하시던데, 그 이후에 좀 그런 거 있으면 저한테 좀 물어봐 주세요, 꼭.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